네, 오늘은 이 작품을 선구합니다. 예, 청, 맑을 청, 예, 청인성, 청인성, 맑고 어진 마음이 이, 밝게 생기도록 하는 것을 운으로 해가지고 몸으로, 몸으로 이, 빛을 보인다. 이, 몸을 가볍게 규칙적으로 잘 예, 활용해서 예, 그러면 이제 바짝바짝 빛이 나게 되는 거죠. 게으름을 핀다. 예, 그러면은 당연히 몸이 빛이 날 수가 없는 거죠. 빛도 밝은 빛, 예, 그게 이제 예, 보이지 않는 정도의 이제 그 주파수에 따라 가지고 파장이 짧게 예, 될 수 있는, 이게 이제 빠른 속도로 갈수록, 민첩한 속도에 갈수록 에, 빛이 나는데, 빛나는 방법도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예, 움직여서 나게 하는 방법, 움직이는데 몸과 마음, 몸으로 움직이고 마음으로 움직이고, 이건 이제 몸과 마음은, 에, 몸과 마음은 이제 몸이 공간적이면 마음은 시간이 되는 것이죠. 몸과 마음을 하나 되게 해서 빛이 나게 한다. 예, 이게 넉 자, 다섯 자로서 예, 별들과 노래, 예, 별들과 노래를 한다. 예, 별들과 춤추는 것은 뭐, 뭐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죠. 에, 내가 추고 싶지 않아도 공정과 자전을 하면서 박자에 맞춰서 춤을 추게 되니까. 그리고 이미 이 춤은 우리가 호흡을 하면서 에, 춤과 노래를 이미 하고 있다. 음, 그런데 그것을 에, 공유하는 여러 사람과 함께 주파수를 맞춰서 하는 거.
에, 그래서 이제 지부리에, 예, 지부리에, 지부리의 이치와 함께, 예, 한다. 근데 이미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그 천성에 맞게, 아, 태어난 사명에 맞게, 예, 주파수, 그에 맞는 주파수를, 음, 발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느 기간 동안은 그러니까 몸에 영혼이 붙어가지고 그 붙은 유효기간이 있는데, 유효기간 동안은 에, 그 천성의 주파수를 실현하는 일을 에, 사명으로 해서 태어난 것이다. 그게 이제 에, 무엇으로, 어떤 기준점으로 하느냐. 진선미를 가지고 잘 요리해서 아름답게 에, 그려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에, 여기서 오늘 작품, 에, 여기 이제 시비를 위한 작은 소품인데, 에, 나름대로 에, 음, 이거 빛을 내고 있어서 정리해 봤습니다. 예, 그럼 다음으로 또 넘어갑니다. 예, 에, 육십사 개의 선천 수리로 해가지고 에, 어, 기공 체조를 하는데, 에, 하두센의 다여하고, 예, 하두센의 다여, 하이두센의 타이어, 하이두센의 다이어, 이렇게 하고요. 그것이 이제 십이 박으로 들어갈 때는 합궁 짝궁 짜자자 궁궁 짝 궁궁, 합궁 짝궁 짜자자 궁궁 짝 궁궁, 합궁 짝궁 짜자자 궁궁 짝 궁궁, 이것을 이어가지고 에, 삼 번부터 시작을 하죠. 영삼공세 춘시수레 멍매산수, 이, 이것을 에, 최소한도 여섯 번 이상 반복을 합니다. 자, 합니다. 자, 영삼공세 수준시수레 목매산수 영삼공세 준시수레 목매산수 합궁짝궁짜자 짜자자자 합궁짝궁짜자 궁궁짝궁궁 하이두세네 에이타요 하이두세네 다요. 요걸로 이어갑니다. 예. 영삼공세 준시수레 목매산수 차려 열중쉬어 차려 법궁새 소리 일발 장전 발사. 후후 후후후 으로. 예, 좋아요. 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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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영구공구 소축 풍천 이력천택 영구 영구공구 풍천 소축 풍천 이력천택 영구 영구공구 소축 풍천 이력천택 영구공구 소축 풍천 이력천택 영구공구 소축 풍천 이력천택 영구공구 영구공구.